안녕하세요. 제주도에서 이것저것 다 하고 있는 제주한바퀴라고 합니다. 혹시 막창순대라고 들어보셨나요? 여기 제주도에 맛있게 하는 곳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소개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식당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요. 포장만 가능해서 가까운 곳에 가서 뜨거울 때 먹어야 되거든요. 그게 식으면 맛이 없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시죠. 고고!
위치는 동문시장 12게이트에서 도보로 약 7분 거리에 있고 보시다시피 외관은 그냥 정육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순대.
순대 한 줄 남았네.
네, 한 줄이랑요. 족발은 없어요?
족발은 다 떨어지고, 예.
아, 족발 떨어졌어요.
순대는 7,800원에.
네.
순대는 무게를 달아서 그에 맞는 금액으로 측정한 가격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의 시식 장소, 삼양해수욕장 앞 공용주차장입니다. 순대만 먹기에 서운할 것 같아서 마트에 가서 떡볶이 재료도 사왔네요. 고추장을 조금만 풀고 고춧가루를 많이 넣었습니다. 이건 비밀인데 다시다를 적당히 넣어주고요. 설탕을 넣어도 되고 올리고당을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올리고당 넣었네요. 이건 양배추입니다. 건강까지 챙길 수 있었고요. 떡은 미리 물에 잠시 불렸다가 넣어주고 저는 순두부를 넣어줬네요. 국물과 같이 먹으면 이게 참 맛이 좋습니다. 계량하지 않고 모든 재료는 눈대중으로 적당히 넣어줬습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 오뎅을 깜빡하고 있었네요. 마지막 오뎅까지 넣고 푹 끓여줍니다.
일단 막창 순대 먹기 전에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.
좋다.
비계가 아닌 고기가 느껴지고 찹쌀이 꽤 많이 들어간 건지 진짜 쫄깃쫄깃한 것이 완전 기름지게 풍부하네요. 근데 이 기름이 기름진 느낌이 아니고 참기름 마냥 고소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. 순대랑 떡볶이랑 궁합이 아주 좋네요. 술안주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막창 순대 좋습니다. 좋아요. 정기 휴무는 일요일이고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영업하지만 보통 오후 3, 4시에는 오셔야 순대가 남아 있습니다. 저는 늦은 시간 5시에 방문하여 순대는 딱 한 줄 남아 있었고 아강발은 아쉽게 다 팔려서 구입하지 못했네요.
이거 냄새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식어도 맛있네요. 짭짤하니. 소금을 싸주셨는데 그냥 이거 자체에도 간을 하신 것 같은데요. 올여름은 유난히 힘드네요. 아, 좋다. 육지에 계신 우리 형님들 많이 더우시죠? 휴가는 잘 다녀오셨습니까? 저는 뭐 특별한 휴가를 보내고 있지는 않고요. 이번 주말에는 이제 부산을 갈 것 같아요. 출장 겸 해가지고 부산에 2박 3일 다녀옵니다. 일 때문에 가는 것도 있어서 뭐 영상을 많이 찍어오진 못하겠지만 부산에 가서 또 좋은 것도 몇 개 찍어 와야죠. 예전에는 여름 휴가는 꼭 어디든 가려고 했었거든요. 그게 사실 제주도였던 거죠. 제가 육지에 있을 때는 여름 휴가를 제주도를 가려고, 제주도 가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. 근데 여기 사니까 특별하게 뭐 휴가를 보내고 있진 않습니다. 저는 거의 뭐 일상이 사실 휴가같이 보내고 있긴 하지만요. 휴가 때 막 바닷가 가려고 막 그렇게 했지, 이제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가장 좋은 휴가가 아닌가, 또 그렇게도 생각이 드네요. 금호정육점 진짜 맛있었습니다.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순대 피가 막창으로 돼 있어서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맛있었어요. 이제 여름 더위가 한풀 꺾이는 게 느껴지네요. 이번 여름 너무 힘들었죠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맛집 있으면 소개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